여러분이 열심히 하려고 하죠? 절대 안 됩니다. 세상은 그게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natural하게 systematic이라는 말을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되게 시스템적으로 여러분의 어떤 삶의 어떤 행위들이 여러분의 삶의 루틴 속에 딱 들어왔을 때 그게 그냥 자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Melon Mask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어 공부에 있어서 Atomic Habits에 대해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고 싶어서 영상을 남깁니다. 사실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은 책은 뭐 되게 엄청 책을 좋아하긴 한데 요새는 자기개발서를 잘 안 읽기 때문에 한 10년 동안 탐독했던 시기가 있어요. 영어 학습서랑 같이. 영어 학습서 엄청 좋아하고 자기 딱 그 서점 가면은 정의 루틴이 있어요. 영어 학습서, 그러니까 영어 학습서를 가고 바로 <laughs> self help, 그러니까 self improvement라고 하죠. 자기 개발 코너를 딱 가요. 그러면 이런 책들 엄청 꽂혀 있죠. 이런 책들을 엄청 좋아했던 시절이 있는데 요새는 다시 안 봐요. 그 이유는 이미 그 아침에 인간을 하고 나니까 이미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laughs> 무슨 얘기냐? 저는 이제 everyday 그 4시 반에 일어나거든요. 4시 반에 일어나서 4시 30분부터 5시까지 피아노 이제 배우고 있어요. Play the piano, practice the piano. 그러니까 피아노를 이제 연습을 하고, 5시부터 다시 30분까지 러닝을 해요. 러닝을 하는데, 이따가 얘기하겠지만, 러닝을 하면서 그냥 심심하잖아요? 그 러닝머신 위에서 러닝을 하는 거죠. 아침에 러닝 할 때 영어 공부를 해요. 영어 인강 들어요. 영어 인강을 듣는 게 루틴이고, 정확하게 얘기하면 25분, 5시부터 다시 15분까지 러닝을 하고 올라와서 집에 딱 들어오면은, 아니, 그러니까 러닝머신에서 내려와서, 5분 동안 명상, meditation을 해요. 명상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30분부터 6시까지, 뭐, 제 유튜브 엄청 끈질기게 들으신 분들은 없을 것 같은데, those who are stuck at my YouTube channel 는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냥 그 소설을, my daily routine 중에 하나 소설을 매일 써요. 그래서 소설을 매일 써가지고 1년에 그래도 한 권 정도씩의 장편 소설을 완성하는 편이에요. 물론 내가 정식 작가는 안 됐어요. 근데 이제 그게 한 10년, 20년이 됐든 어떤 형태로든 책은 정 안 되면 내가 죽기 직전에 정 안 되면 자가 출판하는 생각이지만 그래도 좀 약간 출판사 편집자로부터 인정받는 작품을 쓰고 싶다라는 책 그런 어떤 욕심 때문에 책도 계속 읽고 있고 그 다음에 소설책이죠. 그 다음에 그 소설도 계속 쓰고 있어요. 이 루틴을 계속했어요. 근데 내 얘기가 무슨 얘기냐. 그러니까 이 아침형 루틴을 하고 나니까 이거는 이게 무슨 말인지 다 알게 돼. 이 루틴을 안 했을 때는 이런 책들 진짜 많이 찾아봤거든요. 근데 이미 내 삶이 self-help, self-improvement의 삶으로 바뀌고 나면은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영어 공부할 때 이 Atomic Habits의 중요성을 알았어요. 제가 아까 방금 말씀드렸지만 영어 공부 제가 인강, 그러니까 중요하다 그랬죠. 영어 어떤 come up with라는 표현, figure out라는 표현을 언제 써? 라고 했을 때 이 정확하게 이런 상황에서 쓰는 거야 라고 얘기해주는 어떤 그 선생님의 역할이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래서 국내 최고의 통번역사가 제공하는 영어 그 인강을 듣기를 권장드립니다. 그거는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되는 거고, 그거를 듣는 시간을 저는 아침 5시부터 다시 25분까지 정해져 있잖아요. 루틴으로 매일. 그 다음에 제가 그 방금 영상에서 4개 영상 다 해야 된다 그랬죠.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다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인풋과 아웃풋 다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듣기는 저는 driving 하면서 맨날 유튜브 영상을 English 컨텐츠를 다 소비를 해요. 됐죠? Writing은 그래도 회사를 일하면서 매일 writing을 좀 써요. 그 다음에 speaking은 매일 그러니까 일주일에 두 번, 세 번 정도 루틴하게 링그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오프라인 영어 수업도 하고 있고. 그래서 이 다 그걸 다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서 가장 부족한 게 뭐죠? 그죠? 그렇죠. 눈으로 보는 reading input이 되게 부족해요. 이건 언제 하냐? 점심 시간을 딱 그 12시 1시까지 직장이기 때문에 있는데 밥을 먹고 이빨 딱 닦고 나면은 제가 take a nap. 그러니까 낮잠 자는 거 되게 즐겨해요. 그래서 한 20분, 최소 20분 자야 돼요. 12시 40분부터 1시까지는 자야 되기 때문에 밥 먹고 올라오고 이빨 다 닦으면 12시부터 12시 반이야. 그러면 시간이 딱 10분 남아요. 10분 동안 뭘 하겠어요? 그냥 빈둥거릴 수도 있고 그냥 네이버 기사를 볼 수 있겠지만 저는 뭐 할까요? 네. 그때 네, 그 직장에 보면 책상 위에 그 원서 하나가 딱 꽂혀 있어. 그거를 꺼내서 다 진짜 짧은 시간에도 한 페이지라도 읽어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읽어요. 한 두 페이지, 세 페이지 정도 읽습니다. 이게 패턴화돼 있어요. 패턴화돼 있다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라는 얘기예요. 이거를 제가 길게 남길 생각은 전혀 없고, 되게 짧게, 여러분이 매일, 그러니까 영어 공부를 제가 매일, everyday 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Everyday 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 저희 만들어놨잖아요. 출근하면 근데 이게 웃긴 게, 직장 생활하고 물려있잖아요. 제가 직장 출근하기 전 6시에 씻고, 전철 타고 출근하기 때문에, 딱 그 루틴이 4시 반에 일어나면 정해져 있어. 근데 그래서 주말엔 출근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럼 4시 반에 안 일어나. 그럼 막 일단 인강 듣는 것부터 무너지죠? 점심시간 12시부터 1시 안 지키죠? 그래서 reading 원서 안 읽죠? 그 다음에 그런 게 없어지는 거야. 그래서 주말 또 토요일은 이걸 안 한다? 되게 웃기죠? 그래서 주말도 어떤 루틴이 필요한 거야. 이 얘기는 여러분이 만약에 어떤 되게 시스템화된 어떤 여러분의 루틴이 있다 그러면 그 루틴에 시스템적으로 집어넣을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그러면 나는 9시부터 6시까지 직장 생활 해. 그럼 출근은 보통 7시에 지하철이나 버스를 타! 라고 했을 때, 그럼 7시 전까지 내가 기상은 6시에 해. 했을 때 6시, 7시 사이에 영어 공부를 집어넣어. 그 다음에 내가 보통은 술도 안 좋아하고 그러니까 집에 돌아오면 6시부터 7시까지 집에 돌아오면 무조건 7시야! 라고 했을 때, 그러면 7시부터 7시, 8시까지는 영어 컨텐츠를 뭐 공부를 한다든지 이런 걸 집어넣어. 이게 친구와 약속일 수도 있죠. 약속 있을 때 못하지. 근데 친구와 약속 없을 때는 매일 집에 돌아와가지고 7시부터 7시 30분까지 밥을 먹어. 그때 밥을 먹으면서 나는 영어 인강 들어. 이거를 밥을 먹으면서 영어 그러니까 그냥 드라마를 보는, 한국 넷플릭스 드라마 보는 게 아니고, 아, 밥을 먹으면서 나는 영어 공부를 해. 인강 들어. 라고 하는 루틴 하나 딱 꽂아 넣으면 여러분이 아주 작은 힘, 습관의 힘을 이용해가지고 여러분의 영어 공부 루틴을 확실하게 만들 수 있어요. 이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말씀드리는 거예요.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거는 사실 영어 공부를 everyday 해 라고 했을 때 보통은 이제 내가 willingness, my will, 나의 의지를 발현해가지고 뭐 하려고 하면 절대 안 돼요. 여러분이 열심히 하려고 하죠? 절대 안 됩니다. 세상은 그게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natural하게, systematic이라는 말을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되게 시스템적으로 여러분의 어떤 삶의 어떤 행위들이 여러분의 삶의 루틴 속에 딱 들어왔을 때 그게 그냥 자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건 안 좋은 루틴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퇴근해가지고 맨날 저녁 먹고 나는 반주를 맨날 해. 저녁 먹을 때. 라고 하면 여러분이 맨날 하는 것처럼 그거 이게 안 좋은 루틴이에요. 아주 작은 안 좋은 루틴인데 좋은 루틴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죠. 나는 영어 <laughs> 밥 먹을 때 맨날 인강을 들어 라고 하는 이 두 개가 put together, 같이 stick together, 맨날 붙어 다니거든. 이런 식으로 여러분은 매일 영어 공부 방법을 세팅할 수 있고 arrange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저를 믿고 제가 직접 해보고 있고 이거를 한 1년 넘게 하고 있다니까. 그래서 사실 그래서 솔직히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직장에서 잘리지 않는 이상은 5년, 10년 계속 이런 루틴으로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쌓이고 쌓이고 그러면은 솔직히 이게 여담이지만 옆에 딱 그 동료 딱 보면 점심 먹고 딱 올라와서 뭐 하냐면 스마트폰으로 네이버 기사를 딱 봐. 나 보여 그게. 뭐 나는 근데 뭐 한다 그랬죠? 영어 온서인다 그랬죠. 뭐 더 얘기하지 않을게요. 여러분의 이 두 명의 5년 뒤, 10년 뒤에 life, outcome, 퍼포먼스 차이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누군가를 디스하긴 싫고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이 쟁취하는 겁니다. 야, you can get what you wanna get. 예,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